안녕하세요, 카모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지금 이제 합격에 관련해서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위해서, 그 다음에 우리 고등학생들, 특히나 고3 여러분들 수능, 이렇게 이제 준비를 좀 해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여러모로 고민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합격이 가능할지 아니면은 좀 더 노력을 해봐야 될 건지, 물론 제너럴 리딩이니까 크게 신경을 쓰지 마시고, 내가 열심히 하면 되는 게 내가 운을 개운하는 거거든요. 열심히 안 하시고 막 이제 합격은 좋았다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좀 즐거워하지 마시고, 그다음에 열심히 했는데 합격은 안 나왔다고 해가지고 너무 절망하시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개선할 부분이 어떤 건지 참고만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찍은 거고요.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카모준 현실적인 인생 가이드 채널뿐만 아니라 카모준 공맘치, 공감하는 마음치유사 채널 또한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도의 파자점 카드로 진행을 할 거고요. 네, 나의 그런 이제 합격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간절하게, 간절하면서 담담하게 하셔야 돼요. 솔직히 내 의사가 투영될 수가 있으니까. 마음속에서 7개를 뽑으라고 이렇게 하네요. 자, 여러분들 과연 합격운이 좋을까? 내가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 뭘까? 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오늘 one card reading입니다. 네, 타임스탬프는 달아드리도록 하지만 좀 최대한 introduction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시청 시간이 많이 중요하거든요. 네, 그거를 복채라고 생각하시면서 한 번씩 시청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리딩을 진행할 건데 합격수. 자, 순차대로 할 거예요. 자, 앞에 보이시는 카드 골라주세요. 네.
자, 그러면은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첫 번째 카드 골라주신 분 같은 경우는요, 조속자 카드가 나왔어요. 야, 그냥 이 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 부분에 대해서 좀 다방면으로 좋은 점수들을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속자라는 거는 내가 열심히 한 거에 대한 결실이거든요. 예, 조가 열린다, 곡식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내가 정말로 열심히 해왔고, 그 다음에 깎고 다듬고 했던 그런 거를 통해 가지고 내가 결국에는, 예, 그런 올바른 결실이라든가 좋은 그런 결과치를 얻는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그냥 내가 해오시던 대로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많은 그 카테고리들, 특히나 수능 같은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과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시는 분들이 더 유리하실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지만서도 맥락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다 풍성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카드의 결과처럼요. 네, 다음 카드 뒤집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를, 예, 뽑아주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지금 같을 여자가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느껴지는 바로는 같을 여자가 나왔다 이런 것들은 한 만큼 나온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나오고 열심히 안 했으면은, 예, 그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정말로 해왔던 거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열심히도 안 했으면서 큰 결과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당장 공부를 하러 들어가시고요. 아니면은 자격증 시험 자체가 주변에 다른 사람들과의 그런 이제 협작이라면은 괜찮을 수 있어요. 협작을 해가지고 혹은 이제 다른 사람들과의 스터디를 통해서, 예, 이거를 보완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느낌도 들고 있기 때문에 같을 여자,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활용을 해보시고, 여자 여자하고 그 다음에 입구자잖아요. 파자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성의 그런 이제 스피치, 예, 말로 하는 것들, 예, 인터뷰 보시는 여자분들은 유리할 수도 있어요. 예, 혹은 여성의 입맛이라든가 여성의 입과 관련된 것도, 여성의 좀 얼굴이라든가 facial 그런 이제 코스메틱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그런 여성의 입김이 센 직업에 관련된 자격증이다 그러시면은 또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플러스 이제 흙의 성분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중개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성형 관련해 가지고 그 컨설팅이라든가 이런 거 하시는 그런 코디네이터 자격증 이런 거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 만큼, 예, 궁극적으로는 될 거기 때문에 직업 종류는 그렇게 참고를 하시고, 그다음에 여러모로 그렇게 좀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자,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오, 일단은 세 번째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성성자가 나왔기 때문에 이 뭐랄까 캐슬 할 때 성이에요. 예, 그래서 내가 안정적으로 무언가 공무원이라든가 혹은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회사를 들어가기 위한 입사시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유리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기관에서 진행을 하는 시험이라면은 그게 좀 좋을 것 같고, 기관에서 요구하는 그 기업상이든지 혹은 뭔가 좀 분위기들 있잖아요. 공기업이면 좀 더 이제 나대지 않는 문화, 그다음에 사기업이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사기업 문화에 따른 이제 다채로운 뭐 나대야 되는 데도 있고, 혹은 뭔가 어필하지 않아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런 거 다 파악해가지고 그런 걸 하게 된다면 회사에 맞춰서 한다면은, 그리고 기관에 맞춰서, 예, 지원을 하게 된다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수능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딱 봤는데 이게 좀 생각이 안 나. 예, 근데 이제 좀 뭔가 문과적인 그런 문항이에요. 그러면은 찍을 때도 내가 만약에 어른들 입장이나 기성세대 입장이었으면은, 혹은 이 학교의 입장이었으면은 수시 보시는 분들 특히나 어떤 답을 원할까? 예, 그러니까 반발하면 안 됩니다. 내가 이거를 꼭 하고 싶으면은. 근데 성격이 안 맞으면은 솔직히 안 가는 게 맞겠죠. 예, 그래서 이런 팔자 파악이나 이런 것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그런 건 해드릴 텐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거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회사에 따르는 게 맞습니다. 회사나 기관 단체에서 요구하는 방향들, 예, 문제를 출제하시는 분들이 요구하는 방향들을, 예, 잘 파악하셔서 따르시는 게, 예, 최고 조언이신 것 같고, 그것만 잘 따르시게 된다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건축 분야라든가 혹은 뭐 이제 도면 관련해 가지고, 예, 이런 부분의 직업도 어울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건물 관련해서 분석을 한다거나 건물을 진짜 짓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도, 예, 건축, 인테리어도 관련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잘 참고를 하셔서, 예, 기관에 들어가시든 뭐 이제 건축 관련 일을 하시든 뭐 다른 여타 일을 하시든, 예, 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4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들, 예, 지금 보시면은 재촉할 최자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좀 벼락치기 타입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발등에 불 떨어진 상태니까 좀 빨리 좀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보셨을 때 놀고 있을 때 아니에요. 이거 유튜브 당장 지금 이제 끄셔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제 거 영상은 마저 보시고 마무리 지으신 다음에 빨리 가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 가능성 자체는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아요. 합격 가능성이 이제 실패도 한번 할 수 있거든요. 너무 내가 성급하게 준비했다거나, 물론 내가 너무 이제 천재라서, 그 뭔가 루시급에 아니면 AI급의 천재라서 그러면은 괜찮다고 보겠지만서도 그렇지 않으신 분이라면은 아무리 잘하던 분야라도 내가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재촉하는 상황을 만들지 마시고, 조금 더 그런 안정적인 공부의 시간들 배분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마따나 이제 마음만큼 되는 건 아니지만서도 한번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바로 이제 구체적인 노력이니까. 왜냐면 유튜브를 끄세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공부 앉아보시고 안 되시면 새로운 걸 찾아보세요. 제가 이렇게 조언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그냥 딱 느껴지는 것은 일단은 빨리 뭔가 이제 임기응변하고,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영업직에서도 임기응변적으로 영업하거나 고객센터 같은 데 있죠. 이런 고객 실무, 뭐 이런 CS 자격증 같은 경우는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빨리빨리 하는 것들. 뭐 진짜로 뭐 달리기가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런 이제 운동 같은 경우도 관련이 있을 수 있는데, 아니면은 좀 이제 영상인데 바로바로 좀 그 서비스를 처리해줘야 되고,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도 막 이제 바로바로 이제 처리해줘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그런 것들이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마음은 지금 이제 뭔가 지금 이게 딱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다른 무언가가 할 것도 있고, 그다음에 좀 해야 할 거랑 뭐 갖고 있는 것도 있지만서도, 우리 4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마음이 딴 데가 있어. 마음이 딴 데가 있기 때문에 그 딴 데가 있는 마음으로 흘러갈 건지, 대운이 지금 바뀌시는 분은 특히나, 그 다음에 혹시나 그게 아니시라면은 딴짓하지 마시고, 바로 공부에 임하시라는 제가 따끔한 조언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결과 꼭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꼭 바로 아니셔도, 진짜, 지금 시간이 더 지나서 더 탄탄한 결과 얻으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큰 그림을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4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5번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리딩. 자, 왜 이렇게 근심이 많아요? 그쵸? 근심이 많을 수밖에 없지. 걱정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초조만 하고 있고, 우리 5번 치유 여러분들. 걱정만 하다가 내가 할 수 있는 거라든가 그 다음에 공부할 시간들 놓치는 건 아닌지, 혹은 다른 걸로 진도를 빼야 되는데, 진로를 빼야 되는데 맞지도 않는 커리어를 잡고 있어가지고 내가 걱정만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은 내가 좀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 아닌지. 왜냐면은 이제 걱정이 오래되면은 공황으로 발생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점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혹은 내가 또 다른 인간관계들 때문에 여기가 영향을 받아가지고, 아니면 엄마가 너무 재촉해서, 아니면 주변에 이제 다른 그런 질투하는 그런 대상분들, 특히나 여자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네, 그래서 마음의 상처가 있을 수가 있지 않을까, 여자 문제 때문에. 예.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아니라 빨리 지금 걱정할 시간에 현실적인 고민을 하셔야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지금 걱정하다가 평생 걱정할 수도 있어요. 예, 조금 무섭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예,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 그 관계들, 그 상황들 지금 정말 힘들어요. 예, 왜냐하면 내가 당면한 문제니까 안 힘들 수가 없는데요. 없어질 사람들이에요. 예, 그리고 떨어낼 사람들이고, 내가 개선시킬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은 진즉에 개선시켰거나 혹은 개선이 되면서 좋아질 사람들이니까, 예, 지금 상황에서는, 네, 떨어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나한테 집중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딱 느껴지는 거는 아까 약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치료를 받다가 주변에서도 이제 치료받다가 약물에 관련해 가지고 관심이 있어서, 예, 불과 관련된 것이니 그런 약사님이 되시는 분도 봤어요. 네, 지인들 중에서도 있고, 그 다음에 진짜 건기식에 이렇게 좀 통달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또 보면은, 진짜로, 예, 뭔가 걱정만 많다 보니까 이런 걸 하시다가 그 걱정을 통해서 내가 그거를 통달을 하고 그 걱정을 승화시켜서 다른 사람들한테, 예, 좀 이제 그 걱정과 공감을 통해서 그 마음 치유를 해주시는 공감 치유사님이 되시는 건 어떠실지, 상담사 분들 중에서도 분석하시는 분들과 그다음에 공감해 주시고 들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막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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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시는 타입들. 예, 그래서 그런 후자로 들어가시는 게 어떠실지 싶고요. 그 다음에 마음은 조급한데 겉은 물길이니, 네, 지금 이제 환경적으로는 물길이고 내가 자라온 환경도 물길이다 보니까 원래 화끈하신 분인데 걱정만 많아가지고 못 움직이시는 분들, 연애고 일이고 똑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다 똑같은 맥락이에요. 인간사라는 게, 예, 나라는 그 소우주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들 전체 그냥 내 인생 전체로 봤을 때 걱정 내려놓으십시오. 예. 그 걱정을 내려놔야지 내가 움직이고 일할 수 있고 안 굶을 수 있습니다. 걱정만 하려면은 그렇게 살 타입이 아니잖아요. 놀고 싶은 마음도 엄청 많고 화끈한 사람이, 선비로도 못 사는 사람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움직이세요. 바로 지금 추진하시고, 바로 지금 진로 빨리 결정하시고, 생각 다 하셨습니다. 생각 충분히 많이 하셨습니다. 예, 이제는 움직이실 때가 됐어요. 예, 앞으로 잘 되셔가지고, 예, 저한테 또 소통도 하시고 상담도 하시고, 예, 그런 이게 예, 저한테 이제 상담하시면서 또 피드백도 주시고 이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디테일한 상담은 아래 있는 인스타그램 주소로, 예, 오셔서 상담 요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좋은 결과, 걱정만 내려놓으면은 일이 열립니다. 그리고 좀 정리할 것도 정리하시고요. 네, 그래서 리딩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실 거예요. 네, 자기 믿음을 가지세요. 우리 6번 뽑으신 치유 여러분들, 의기양양 카드 나왔어요. 아유, 뜻이 아주 강합니다. 좋습니다. 네, 뜻을 세우시고 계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정치 계통이라든지 혹은 그 뜻에 관련해서 좀 어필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에세이, 아니면은 주관식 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고, 한국의 수능보다는 수시, 예, 정시보다는 수시가 더 어울리실 것 같아요. 내 뜻에 대해서 좀 표명하고, 그다음에 또 외국에 좀 이제 가는 분들도 되게 유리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토론적인 부분이라든가 어필 뭐 이런 것들, 예, 누구에 맞춰서 가는 것보다는 내 뜻을 펼쳐라. 예, 대신에 이제 누구에 맞추는 거는 당연한 것은 이 회사에서 원하는 인재상 있잖아요. 근데 이걸 절충하자면은 그 인재상 자체가 좀 창의적이고, 예, 그 회사가 하지 못하는 그 생각에 대해서 잘 받아들여주는 그런 회사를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상적으로는. 그래서 글로벌 회사에 많이 지원을 해보시고, 아니면 글로벌 학교, 아니면은 수시를 지원해 주시는 게, 예, 제일 좋지 않을까. 아니면은 예술적인 방향에서 나의 그런 이제 그 예술성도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정치적인 프로파간다를 담은 그런 예술들이라든가, 아니면은 공익을 위한 뭐 이제 멈춰! 막 이런 것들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또 우연적으로 멈춰가 이게 붐이 또 <laughs> 가면 멈춰! 예, 이리닝 멈춰! 예, 아무튼 그런 붐이 일 수 있는 거고, 혹은 또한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공익적으로 진짜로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influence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포스트를 만들었더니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그렇게 기용이 돼가지고 갈 수도 있는 거고, 또한 좀 자신감 있는 태도, 난 예술인이기 때문에 또한 이제 내가 어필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감 있는 태도로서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감이 떨어지는 순간, 나를 의심하는 순간 당신의 가치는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태양 입심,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양기를 많이 좀 뿜어내세요. 지금 이제 양기를 많이 감추고 살아오시고, 그 다음에 눌려오셨다, 또라이 취급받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좀 나르시시스트 취급받았다. 예, 그러지 마세요. 지금 어필의 시대입니다. 자기 어필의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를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loser라고 생각을 하세요. 예, 어필도 못하면서, 네, 그러니까 이제 물론 다 사람 사는 방식이 있겠지만 그런 식으로 욕을 하거나 치유 여러분들의 성향을 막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딱 봤을 때 자기는 못하니까, 예, 그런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피해를 준다면은 그냥 아이씨 loser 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예, 다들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그 성격 장애인 거고요. 예, 조심하시면서, 네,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겸손함은 잠시 접어두시고요. 자기를 어필을 하셔야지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우리 6번 치유 여러분들, 네, 제 리딩 참고하셔가지고 나를 어필하는 쪽에서 정치계통, 정치외교학과, 뭐 외국어 통번역학과, 영업 관련해가지고 세일즈, 예, 이런 것들, 그리고 뜻을 표명하는 경영 쪽에서도 이제 그런 뜻으로서 토론을 많이 하는 그런 쪽 있잖아요. 예, 프로젝트 많이 하고 이런 쪽에 그런 학부 쪽에서도 나눠지니까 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외국으로 가는 게 참, 예, 좋을 것 같다. 예, 한국 문화보다는 좀 더 이제 서양 문화가 좀 더 맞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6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합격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시되 내가 지금 공부를 하는 게 내 진로랑 맞는 건지 한번 다시금 고려는 해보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잘 되실 수 있습니다. 의기양양하게 가십시오. 대신에 너무 의기양양하게 가다가 내가 그르치는 부분이 없는지, 그 다음에 놓치는 부분이 없는지 이거는 꼭 체크는 해보세요. 더블 체크 하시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6번 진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7번을 뽑아주신 여러분들 럭키 세븐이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격운, 그 다음 진로까지. 오, yes! 지혜 지자가 나왔어요. 아, 우리 여러분들 머리 써가지고 하는 것들, 공부해서 하는 것들 다 좋습니다. 결실의 의미를 뜻하는 금자가 나왔습니다. 네, 금의 오행이 나왔기 때문에 결실을 얻고요, 지혜롭고요. 네, 그 다음에 내가 머리가 비상하게 돌아갈 거예요. 몸을 써가지고 하시는 것보다는 머리를 써서 하시는 행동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침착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온고지신이라는 단어 나왔기 때문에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만약에 찍어야 되는 상황이 나타난다, 그럴 상황도 별로 없을 것 같지만 내가 찍어야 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된다면은 이제 옛날에 했었던 방식이라든가 루틴을 생각을 해보셔도 좋고요. 그냥 예전에 내가 합격을 해왔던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랬을 때 어땠는지 옛날 거를 조금 더 하면서 좀 새롭게, 새로운 지식을 여기다 좀 가미를 하면서 활용해 보시는 게 어떠실지 싶어요. 그러면은 더욱이 합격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뭐랄까 내가 이제 공부를 하고 다니거나 그런 이제 주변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모로 그 사람들이 열어주는 그런 말들이 내가 이미 공부해왔던 것과 결합이 돼가지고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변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각만 하고 공부로 쌓아왔던 것들이 다른 사람들과의 그런 이제 대화나 뉴스를 통해서 이게 이제 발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컨텐츠든 좋은 합격수로든 좋은 방향으로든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좋습니다. 잘 활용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일단은 진로적으로 봤을 때 이제 지식과 관련된 것들, 연구직이라든가 혹은 다른 사람들한테 지혜로서 사람들을 가르쳐 줄 수 있고, 그다음에 이끌어 줄 수 있는 상담직이라든가 지혜 선생님이라든가 혹은 뭔가 이제 그 옛날 것들을 좀 보존하고 그거를 깎아서 이제 새로운 것들로 재탄생시키는 복고, 그 다음에 이제 골동품이나 이런 것들 해가지고 그런 스타일로 해서 앤티크 스타일로 가시는 분들, 도자기 장인들, 그 다음에 건축도 옛날 그런 한옥이랑 요즘 그런 서양의 건축물들을 합쳐가지고 그런 새로운 양식들을 이렇게 활용하는, 그러니까 완전히 창의성 있으신 분들은 안 돼요. 왜냐면 창의성이나 기획은 다른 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그거를 통해서 내가 이제 기술력이라든가 그 활용성을 좀 제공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창의성 있으신 분들은 그냥 던져주기만 하고, 나 같은 경우는 지식이랑 이렇게 자격 요건이 있는데 좀 창의적이진 않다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콜라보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들으시고 거기서 활용의 아이디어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시간 있잖아요. 시간을 배분을 좀 잘 하시는 거는 어느 누구보다도 제일 필수일 것 같습니다. 시간 배분을 잘 하셔야지 내가 어떤 그 시험을 보시든 정말 잘 하실 것 같아요. 잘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똑똑하다고 자만하지 마시고, 여태까지 해왔던 거 꾸준함을 잃지 마십시오. 이게 제가 제일 드릴 수 있는 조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자격증이라든가 혹은 자격 요건들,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많이 인정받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인성과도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인정받고, 그 다음에 내가 하는 결단에 대해서 믿고 의심치 않게 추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7번 리딩까지 마쳤습니다. 네, 여러분들 합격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 네, 앞으로도 카모의 리딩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카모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밥 잘 챙겨 먹고요. 저 너무 배고프네요.